자연스럽죠? 우리 뽀가 오늘은 유독 잠 안 자고 잘 놀고 있죠. 뽀메가 예쁘네요 하셨어요. 예쁘죠. 뽀야, 엄마 한번 봐줄까? 안 볼 거야? 우리 뽀 오늘은 잠을 안 자고 발가락을 쪽쪽쪽. 응? 발가락 발사탕 별사탕 그만. 에이, 뽀 예쁜 뽀 발사탕 그만. 용태님이 이쁘게 눈 뜨고 있구나. 제가 아까 1차적으로 한번 경고를 줬는데 핑크보호 주인님은 아무래도 보내야겠어요. 보내드릴게요. 그렇게 투혼이라니 보내드려야죠. 제가 분명 말씀드렸죠. 제 방송은 어린이들도 본다고. 그런 나쁜 언어는 본인 스스로 생각하고 말하세요. 왜 굳이 제 방송에 와서 나쁜 말 하세요? 보내드릴게요. 다시는 오지 마세요. 제가 웬간하면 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멘트를 다 읽어주는데 도저히 읽어줄 수가 없어요. 핑크 보호자 주인님은 상식적으로 일부러 아주 나쁜 말을 하는 삐삐 같은 분이에요. 그러면 상대를 안 하죠. 우리 찐빵이 잘 잤고요. 우리 예쁜 찐빵이 좋은 것만 듣고 이쁜 것만 봐야 되는데, 그지? 우리 임산부 찐빵이한테 그런 나쁜 말을 해? 자, 용태님이 그런 사람들이지요, 그런 사람이지요 하고 말씀해 주셨어요. 네, 그런 사람들이 꼭 있어요. 한두 명, 대개 한두 명은 있어요. 하지만 눈에 굉장히 거슬리죠. 한 번 경고 줬으면 <coughs> 두 번은 말하지 말아야 되는데 두 번 또 그런 장난을 하길래 보내버렸어요. 눈 뜨고 있었구나 찐빵아 이뻐요 하셨어요. 예, 찐빵이는 제 껌딱지라 항상 손만 뻗으면 닿을 거리에 제 곁에 있지요. 항상 손도 주고. 예뻐요 우리 찐빵이.
영태님이 잘하셨어요. 최고 하셨네요. 아이고 참 세상이 참 그래요. 그죠? 용태님 같이 이렇게 좋으신 분이 있는 반면에 또 저런 분들이 계세요. 비비 꼬여가지고 꽈배기 같이 정말 우리 진과장님이 늘 말씀하시는 꽈배기, 꽈배기. 예, 꽈배기가 항상 출연하죠. 세상을 좋게 보기에도 세상이 길지 않은데 말입니다. 영태님, 효린이도 꼭 제가 침대에서 일어나면 같이 하는데. 그럼요. 우리 아이들은 집사님과 함께 하죠, 항상. 강아지든 고양이든 우리 집사님들과 함께하는 아이들이에요. 손만 뻗으면 닿을 거리에. 그죠? 엠파면님 어서 오시고요. 반갑습니다. 애기가 코 하고 자네요. 아유, 그죠? 코 하고 자죠. 얘가 이상하게 카메라만 들이대면 잡니다. 아까까지 놀고 있었는데 말이죠. 우리 두둑은 카메라 의식쟁이에요. 예, 영태님. 지금 침대에 누워 있으니까 침대로 올라와서 앉아있거든요. 아, 우리 뿌가 재미나.